옛날 옛적 전라남도 영암의 한 마을에는 서리바위라 불리는 거대한 바위가 있었다. 이 바위는 평범해 보였지만 마을 사람들에게는 깊은 의미가 있었다. 서리바위는 신비한 힘을 가졌다고 전해지며 매년 겨울이 찾아오면 이 바위를 중심으로 마을 사람들은 다양한 의식을 치렀다. 서리바위의 전설은 아주 오래전 영암 지역의 기이한 기후 현상이 잦았을 때로 거슬러 올라간다. 하늘은 먹구름으로 뒤덮이고 바람은 마치 울부짖는 영혼처럼 차가웠다. 농사일을 하던 사람들은 매일같이 갑작스러운 얼음 폭풍에 시달렸고 동물들도 불안에 떨었다. 이러한 기이한 현상은 마치 저주가 내린 듯한 느낌을 주었다. 한겨울 나무를 하러 산에 오른 한 젊은이는 깊은 눈 속에서 반짝이는 것을 발견했다. 그것은 바로 거대한 바위였다. 하지만 그 바위는 단순한 바위가 아니었다. 가까이 가보니 바위 표면에 신비로운 문양이 새겨져 있었고 그것은 마치 고대 텍스트처럼 보였다. 그 순간 바위에서 온기가 느껴졌고 젊은이는 이 바위가 단순한 자연물이 아니란 것을 깨달았다. 젊은이는 서둘러 마을로 내려가 이 현상을 마을 어른들에게 설명했다. 그리고 마을의 지혜로운 노인은 바위에 깃들인 정령을 달래기 위해 제사를 지내야 한다고 주장했다. 그렇게 마을 사람들은 매년 겨울마다 서리바위 앞에서 제사를 올리기로 했다. 첫 번째 제사날 마을 사람들은 바위 앞에 모였다. 각자 준비해온 음식을 제단에 올리고 노인들은 서리바위의 정령에게 평화와 풍요를 기원하는 주문을 외웠다. 그 순간 하늘은 갑자기 맑아지고 바람은 조용해졌다. 마을에는 한기에 찬 정적 대신 따뜻한 온기가 퍼져나갔다. 마치 정령이 자신들의 기원을 받아들인 듯했다. 이후로도 마을은 매년 겨울이 다가올 때마다 서리바위에서 제사를 지냈다. 그 신비한 바위 덕분에 마을에는 이상기후가 더 이상 나타나지 않았고 오히려 마을은 평온과 번영을 누렸다. 그리고 서리바위는 수백 년에 걸쳐 영암 지역의 민속신앙의 중심으로 자리 잡았다. 그곳을 방문하는 여행자들도 서리바위의 기운을 느끼고 경외심을 품고 돌아갔다. 이처럼 서리바위는 영암 지역이 정령신앙의 중심이 되었고 오늘날까지도 영암 사람들은 이 바위를 신성한 존재로 여긴다. 바위의 전설은 세대를 넘어 전해지며 지역 주민들에게 자연과의 조화와 감사의 중요성을 일깨우는 교훈으로 남아있다. 두 번째 이야기. 아주 오래전 한반도의 깊은 산골 마을 영주에는 수많은 민속신앙과 전설이 녹아있는 숲이 있었습니다. 이 숲에는 다양한 신령과 생명체가 숨쉬고 있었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무서운 존재는 바로 호랑이 신령이었습니다. 이 호랑이는 보통의 호랑이가 아니었습니다. 산에서 신령의 자리를 이은 특별한 존재로 수백 년 동안 숲을 지키고 다스리는 역할을 해왔습니다. 호랑이 신령은 평소에는 숲에 동물들과 함께 태연히 지내며 사람들에게 해를 끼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가 자신의 권위를 위협받거나 숲의 균형이 깨진다고 느낄 때면 어김없이 모습을 드러내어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그래서 마을 사람들은 늘 숲에 대해 경외심을 가지고 조심스럽게 접근하곤 했습니다. 어느 해 영주 마을에 큰 가뭄이 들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이 의지하던 샘물이 말라가고 농사도 망쳐버릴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사람들은 어떻게든 이 상황을 타개하고자 했지만 방법이 없었습니다. 그러던 중 마을의 한 노인이 과거에 산신령을 통해 도움을 받았던 이야기를 떠올렸습니다. 그는 무리 중 몇 사람과 함께 산을 찾아가 하룻밤을 보내며 산신령에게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밤이 깊어가고 달이 산 꼭대기에 걸리자 호랑이 신령의 모습이 어둠 속에서 서서히 드러났습니다. 그의 눈은 달빛을 받아 반짝였고 그 모습은 위험 그 자체였습니다. 노인은 떨리는 목소리로 마을의 상황을 설명하고 도움을 청했습니다.
호랑이 신령은 잠시 그들을 바라보더니 마침내 입을 열었습니다. 호랑이 신령은 고개를 끄덕이며 마을 사람들에게 내일이 되기 전에 그들이 있었던 자리에 특별한 제물을 준비해 놓으라고 했습니다. 노인은 그 주문을 받아 적당한 제물을 준비할 것을 마을 사람들에게 알렸습니다. 그리고 약속된 시간이 되었을 때 그들은 신령이 지정한 자리에 제물을 놓고 돌아섰습니다. 다음 날 아침, 신비롭게도 밤새도록 맑은 비가 내려 말라버렸던 땅을 푸르게 적셔주었습니다. 사람들은 기뻐하며 산에 올라가 다시 한번 고마움을 전했습니다. 이들은 그날 이후로도 산신령과 호랑이 신령을 더욱 공경하게 되었고 매년 그들에게 제물을 바치는 것을 잊지 않았습니다. 이후로도 영주의 마을 사람들은 호랑이와 산신령의 이야기를 대대로 전해 내려오며 자연과의 조화를 중요시하는 교훈을 삼았습니다. 이 이야기는 마을의 전통과 문화, 의식 속에 결코 잊히지 않는 중요한 설화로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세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충청남도 아산의 산골 마을에는 신령한 힘이 깃들어 있다고 전해지는 불돌이 있었다. 이 불돌은 마을의 중심에 놓여 있었고 마을 사람들은 이 신비한 불에 대한 각종 이야기를 전해 들으며 자라났다. 아산에는 매년 한 번 마을 사람들이 모두 모이는 큰 축제가 열렸다. 이 축제는 풍년을 기원하고 공동체의 결속을 다지는 의미로 마을의 오랜 전통이었다. 하지만 가장 특별한 것은 축제의 마지막 날 불돌 의식이었다. 의식은 마을의 노인들이 주관하고 참가자들은 불돌 주위를 돌며 기도를 드렸다. 이때 불돌이 붉게 빛나면 행운이 찾아온다고 믿었다. 마을에는 이 불돌에 얽힌 신비로운 전설이 전해 내려왔다. 전설에 따르면 아주 오래전 한 용사가 하늘에서 내려와 마을을 지키기 위해 불돌을 세웠다고 한다. 이 용사는 적의 침입으로부터 마을을 구하고 자신은 다시 하늘로 올라갔지만 돌은 그 자리에 남아 마을 사람들을 보호했다고 한다. 그런데 어느 해부턴가 불돌은 더 이상 붉게 빛나지 않았다. 마을 사람들은 점점 불안에 휩싸였다. 풍년이 들지 않고 마을에 질병이 돌기 시작하자 사람들은 모두 불돌이 다시 빛나길 간절히 원했다. 이때 한 젊은이가 나타났다. 그는 외지에서 왔지만 마을에 오래 머물며 농사를 짓던 청년이었다. 그는 불돌에 대한 이야기에 깊이 감명을 받았고 불돌을 다시 빛나게 하리라는 굳센 결심을 하게 되었다. 그는 마을 노인들에게 방법을 물었고 노인들은 오랜 세월 잊혔던 전설의 단서를 하나둘씩 기억해냈다. 그것은 바로 불돌의 빛을 되찾기 위해서는 세 가지 선행을 행해야 한다는 것이었다. 첫째는 자연에 대한 경외심을 다시 일깨우고, 둘째는 이웃에 대한 나눔을 실천하며, 셋째는 서로에 대한 신뢰를 회복해야 한다는 것이다. 청년은 먼저 마을 사람들과 함께 곡식을 나누고 어려운 이웃을 돕는 일을 시작했다. 그러자 마을에는 작은 변화들이 생기기 시작했다. 사람들은 점점 얼굴에 미소가 돌아왔고 마을에 활기가 돌기 시작했다. 마침내 불돌 의식의 날, 마을 사람들은 모두 함께 불돌 주위에 모여 마음을 모았다. 청년과 함께 온 마을 사람들은 손을 맞잡고 기도하자 불현듯 불돌이 붉게 타오르기 시작했다. 오랜 침묵을 깨든 마을에는 환호성이 울려 퍼졌고 사람들은 모두 기쁨에 젖었다. 그 후로도 불돌은 매년 축제 때마다 붉게 빛났고 마을에는 늘 풍년과 평화가 가득했다. 젊은이의 노력과 모든 마을 사람들이 마음이 하나가 되어 이룬 기적이었다.
마을 사람들은 불돌의 이야기를 후손들에게 전하면서 언제나 그 값진 가르침을 잊지 않고 살아가고 있다. 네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충주에는 산과 강이 어우러진 아름다운 마을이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자연과 함께 어우러져 조화롭게 살아가던 그 시절, 충주 산자락에는 수백 년을 넘은 오래된 나무들과 개울이 있었고 그 너머에는 큼직한 바위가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이 바위를 두고 산신령의 집이라고 불렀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이 바위의 정기를 받아 풍요로운 수확을 이뤄냈고 바위 주변에 있는 나무들은 마치 마을의 수호신처럼 항상 푸르고 건강했습니다. 사람들은 매년 추수가 끝난 후 산신령에게 감사의 제를 올리곤 했습니다. 산신령은 흔히 백발의 노인으로 변장하여 가끔씩 마을에 내려와 사람들과 이야기를 나누며 그들의 삶을 도왔다고 전해집니다. 어느 해 가을, 예상치 못한 큰 가뭄이 마을을 덮쳤습니다. 강은 메말라가고 사람들의 얼굴에도 걱정이 가득 찼습니다. 제사가 다가왔고 사람들은 이번에는 특별히 성대한 제사를 준비했습니다. 그런데 제사 전날 밤 한 청년이 바위 주변에서 우연히 거대한 구렁이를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구렁이는 사람을 보고 놀라 자취를 감췄지만 청년은 이것이 산신령의 전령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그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마을 어르신들에게 소식을 전하자 모두들 산신령의 노여움을 사지 않도록 조심해야 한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그리고 오랜만에 구렁이가 나타난 것은 산신령이 직접 무언가를 전하고 싶어서라는 의견도 나왔습니다. 그래서 마을에서는 산신령에게 드릴 제물을 준비하고 청년을 포함한 몇몇 용감한 사람들이 구렁이를 찾아 나섰습니다. 그들은 며칠 동안 산속을 헤매다 마침내 깊숙한 산중 구렁이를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구렁이는 큰 우물가에 조용히 몸을 감고 있었는데 우물은 물이 가득 차오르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이것이 신의 뜻이라 여겨 조심스럽게 구렁이 앞으로 다가가 경의를 표했습니다. 이윽고 구렁이는 몸을 뒤틀며 우물 안으로 들어가더니 마법처럼 우물의 물이 가득 차오르기 시작했습니다. 당황해하던 사람들은 이것이 산신령이 신비로운 능력임을 직감했고 그 길로 마을에 돌아가 제사를 성대하게 올렸습니다. 그리고 대책을 논의해 우물물을 끌어 마을 전체로 물을 대도록 하여 가뭄을 극복할 수 있었습니다. 이 사건 이후 마을에서는 매년 가뭄이 찾아오더라도 두려워하지 않고 산신령에 대한 감사를 잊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구렁이가 나타난 그 우물의 주변은 신성한 장소로 여기게 되었고 사람들은 매년 그곳에서 제물을 바치며 마을의 번영과 안녕을 기원했습니다. 충주의 이 이야기는 오랫동안 전해 내려오면서 사람들에게 산신령이 마을을 수호하고 있다는 믿음을 심어주었습니다. 이렇게 충주의 민속신앙은 세대를 거듭하며 마을의 정체성과 자부심을 지켜주는 중요한 구실을 하게 되었습니다. 다섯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한적한 시골 마을 근처에는 안개가 자욱하게 끼인 산이 있었습니다. 이 산의 이름은 백운산으로 불렸으며 마을 사람들 사이에서는 신비로운 이야기로 가득한 장소로 유명했습니다. 특히 비 오는 날이면 산에서는 이상하게도 누군가의 웃음소리가 들리곤 했습니다. 사람들은 이 소리를 산신령의 웃음이라 부르며 특별한 날에는 산신령이 방문객들에게 모습을 드러낸다고 믿었습니다. 어느 날 한 젊은 나무꾼이 있었습니다. 그는 항상 숲에서 나무를 베어 생계를 이어갔습니다. 비가 내릴 듯한 흐린 날, 나무꾼은 살짝 두근거리는 마음으로 백운산 깊은 곳으로 들어갔습니다. 그의 아내는 오늘은 산신령의 발소리가 들릴지도 모른다며 조심하라고 당부했지만 나무꾼은 웃으며 대답했죠. 산신령도 나무를 하려면 나가란 말은 안 할 거야. 그날은 유독 안개가 짙었습니다.
나무꾼은 나무를 베면서도 기분이 묘하게 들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때 어디선가 묵직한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젊은 나무꾼이여, 네가 날 찾았느냐? 나무꾼은 깜짝 놀라 뒤를 돌아보았지만 아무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누구세요? 라고 묻자 안개가 피어오르더니 그 속에서 흰 수염을 기른 노인이 나왔습니다. 그는 산신령이었습니다. 나무꾼은 처음엔 두려웠지만 산신령은 그의 두려움을 덜어주려는 듯 부드러운 미소를 지었습니다. 걱정 말아요. 나는 이 산을 지키는 수호자일 뿐이오. 그런데 무슨 까닭으로 이곳까지 온 것이오? 나무꾼은 용기를 내어 산신령에게 자신의 이야기를 했습니다. 저는 단지 나무를 베어 가족을 부양하려 할 뿐입니다. 산신령은 고개를 끄덕이며 그를 이해했습니다. 산신령은 나무꾼에게 말했습니다. 이곳에서 나무를 베어가는 동안 내 소중한 나무들을 상하지 않게 하겠다고 맹세한다면 나는 특별한 나무 한 그루를 허락하겠소. 당신이 그 나무로 만든 것이 마을에 행복을 가져다 줄 것이오. 나무꾼은 산신령에게 절을 하고 맹세했습니다. 산신령의 안내로 도착한 나무는 그 어떤 나무보다도 특별해 보였습니다. 하룻밤 지나고 나무꾼은 그 나무로 아름다운 테이블을 만들었습니다. 그 테이블은 오래지 않아 마을의 중심 장소로 자리 잡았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테이블 주변에 모여 음식을 나누며 이야기를 나누었고 그렇게 자연스레 마을은 더욱 더 끈끈해져 갔습니다. 나무꾼의 가족 또한 풍족한 삶을 누릴 수 있었죠. 비오는 날이면 테이블을 두드리는 빗소리에 가끔 흐릿하지만 산신령의 웃음소리가 섞여 있는 듯 했습니다. 이후로 나무꾼은 산의 나무들을 더욱 소중하게 생각하며 베어갔고 그의 이야기는 마을의 전설로 남아 산신령과의 약속을 기억하는 훈훈한 교훈이 되었습니다.